오늘 우리는 세 가지 복음의 언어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생명의 언어, 회복의 언어, 연합의 언어. 이 세 단어가 오늘 이 본문 속에 다 들어있어요. 자, 첫 번째, 새 생명의 언어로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냥 새 생명으로 살아내는 것이죠. 보고 듣고 말함으로 새 생명의 언어를 가지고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연합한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에 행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새 생명으로 초대받은 사랑의 결과입니다. 이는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저와 우리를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인쳐주시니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통로로 우리는 초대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고요, 부활은 그 사랑이 결코 실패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으로 영원토록 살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고백해야 할 첫째 복음의 언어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는 이 복음의 언어, 새 생명의 언어가 누군가를 향하여 우리가 주님 앞으로 초대받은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께로 초대받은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향하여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선포되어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회복의 언어로 말하기를 원합니다. 상처 위에 복음을 덧입혀 말합시다. 그의 상처를 바라보고 그의 약점을 바라보고 그의 문제를 바라보고 끄집어내는 자가 아니라 그 위에 회복의 언어, 보혈의 피를 덮으면은 분명히 이 말은 복음의 언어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배워야 할 것은 예수님은 당신의 구원자이십니다. 다 같이 시작. 할렐루야. 오늘 로마서 6장 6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목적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더 이상 나는 죄의 몸이 아니라 죄의 몸은 죽고 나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새 생명으로 산다. 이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죄의 결박을 끊고 무너진 자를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러므로 회복의 언어는 정죄가 아니라 복음의 선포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회복의 언어가 선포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누구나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죄책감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때로는 좌절도 되고 누군가를 향하여 배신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실패, 상실감 말입니다. 그런데 그 상처 위에 정죄가 덧씌워진다면 사람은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이 무너져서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되지요. 그러나 그 상처 위에 복음을 덧입히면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복음의 언어, 예수님은 당신의 구원자이십니다. 복음의 언어는 무너진 자를 다시 일으키시는 언어인 줄 믿습니다. 사람 앞에는 정죄가 두렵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고백은 회복의 문을 엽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진 그 자리에서 말씀합니다. 예수가 너의 구원자다. 예수 안에 너는 새롭게 될 수 있어. 바로 이 복음의 언어가 오늘 우리를 다시 살리신 줄 믿습니다. 회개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정죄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정죄는 사람을 더 무너뜨리지만 복음의 언어는 다시 일으키고 살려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회복이 필요합니까? 오늘 우리 주님은 여전히 말씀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사랑하는 내 딸이라. 내가 너의 구원자다. 다시 일어나자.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오늘 우리 주님이 저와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회복의 언어를 누구엔가 전해야 합니다. 상처 입은 자들을 향하여서 인간의 여러 말로 말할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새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한다면 분명히 이 복음의 언어는 낙심한 자를 새롭게 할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복음의 언어는 실패의 자리에서 정체성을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연합의 언어로 말합시다. 우리를 한 몸으로 묶는 말 말입니다.
함께라는 이 연합이라는 단어를 놓쳐버리면은 오늘 한국교회 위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 제가 끊임없이 우리 교회 연합을 운동해야 된다고 그래요? 왜 우리 교회가 춘천 성시화의 중심이 돼야 되죠? 왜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의 불을 밝히는 도전하는 교회가 돼야 되죠? 왜 우리 교회가 세계 선교 앞장서는 교회가 돼야 되고, 왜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까? 여기 여러분들이 각자의 개체로 모래알처럼 모여 있다면 우리 교회는 방향을 상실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연합된 우리 교회가 주님 한 분을 바라보고 우리의 입술의 말이 연합의 언어로 살아갈 때에 주님이 기뻐 춤추시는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사용할 언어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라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함께 살았다는 것은 각자가 따로가 아니라 한 몸의 접붙임을 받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4장 3절로 6절에 말씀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할렐루야. 끊임없이 하나를 강조합니다. 한 몸, 하나 하나. 예수님도 요한복음 17장 21절에 기도할 때 이렇게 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소서. 예수님도 하나 되기를 기도하셨다. 할렐루야. 연합의 언어는 너하고 나, 너와 나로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는 이름으로 연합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로 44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이랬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하나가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할렐루야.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연합의 언어는 연결과 격려입니다. 우리는 지어져가는 건물이거든요. 뼈 마디마디가 연결되어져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연합되어서 연결되어져서 서로를 향하여서 격려하는 이 언어를 연합의 언어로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대화의 습관을 바꿉시다. 그는, 그들은 이렇게 말하기 전에 우리는, 우리가 되면은 그의 연약함을 짊어지고 함께 하나 될 줄 믿습니다.
나는, 너는 대신에 우리는 함께, 우리가 함께라고 말할 수 있다면 결코 우리는 헛되지 않은 연합된 공동체로 부족함이 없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먼저 구하는 거죠. 형제 자매를 주님의 사랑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분명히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잠언서 10장 12절은 말씀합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그래서 먼저 자신을 살피고 형제는 은혜로 바라보기로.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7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7장 5절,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에베소 4장 32절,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용서의 복음이 없으면은 은혜의 복음, 이 진리의 복음은 용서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연합의 언어로 살려면 주님의 마음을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사랑으로 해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복음의 언어는 단순한 말의 기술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의 정체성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언어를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생명의 언어로 살리고, 회복의 언어로 일으키고, 연합의 언어로 묶자. 우리 이 시간 네 가지를 선포할 텐데 한번 올려주실래요? 크게 한번 우리 다 같이 시작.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구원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오늘도 우리 입술을 통해서 복음이 사람을 살리는, 오늘 이 복음의 언어로 살리는 말로 살아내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